아, 신림동 백종원이란 이야기가 있던데.
아, <laughs> 지인들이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laughs> 한 달 매출 일억 천인가요?
네, 팔월 달은 일억 천팔백, 구월 달은 일억 칠백. 전 좀 무식한 편이고 단순한 편이라 가지고 가보면 상권이 엉망이에요.
천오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월 매출.
네. 전체 네 가게 월 매출로 따지면 한 이억 오천 되고 연 매출로 따지면 네 개 합쳐서 한 삼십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삼겹살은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익혔을 때가 제일 맛있고, 살 같은 경우는 팔십 퍼센트, 항정살도 한 팔십오 퍼센트가 제일 맛있다고 보시면 돼요.
부모님이 모임 가셨을 때도 지인분들한테 이 가게도 어, 우리 아들 가게, 이 가게도 우리 아들 가게 막 그렇게 유치한 자랑을.
아들 거.
삼겹살도 맛이 다 다릅니다. 꽃삼겹 만약에 이 인분이 나가면 꽃삼겹, 그다음에 중간 삼겹, 끝삼겹 해서 편차 있게 모든 손님들이 다 섞어서 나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칼을 어떻게 쓰는지, 뭐 도마를 어떻게 쓰는지 아예 기초도 없이 시작했는데 경험담을 소중하게 여겨서 많이 연습을 하셔가지고 최대한 실패를 줄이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반갑습니다.
저 와이프예요.
아, 와이프시구나. 아, 역시 미인이시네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관악구에서 본화로, 가진, 그리고 인생고기, 일품 이렇게 네 군데 고깃집을 운영하고 있는 서른일곱 살 변민수입니다.
아, 아, 신림동 백종원이란 이야기가 있던데.
반갑습니다. <laughs> 아, 지인들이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laughs> 아, 롤모델이신 거죠?
네, 어렸을 때부터 책을 많이 읽었거든요. 그분한테 배울 게 상당히 많은 것 같아가지고 롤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아까 아버님 댁에 가신다고 하셨는데 왜 가시는 거예요?
네. 저희 가족이나 지인분들은 저희 집 고기만 드시거든요. 한번 드시고 나서는 꼭 그렇게 부탁을 해요. 아무리 숙성을 잘하고 뭐 어떻게 고기에다가 무슨 짓을 해도 번육이 가장, 가장 중요하거든요. 선별하는 게. 아무래도 고기 맛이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이동은 차로 하시나요?
네, 차로 가시죠. 여기에
처음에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고등학교 때 군고구마 장사를 했었죠. 즐거우니까 군대에 가가지고 이제 사업 계획서를 엄청 썼죠. 막 노트 막 두세 권 이렇게 썼죠. 그래서 나는 나가서 바로 사업을 해서 크게 성공하리라 이렇게 그때부터 백종원 선생님을 동경해왔었고요. 전역하고 부모님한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부모님 엄청 걱정하죠. 왜냐면 저희 집에서 사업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특히 뭐 자영업하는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그때 부모님은 아직 쉽게 포기할 거다. 그리고 아무 경험도 없이 뭐 어디서 일해보지도 않고 하겠다고 하니까 뭐 제가 지금 저희 애들이 그렇게 말을 해도 반대할 것 같은데 그 부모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고요. 딱 일 년 동안 천오백만 원 모았어요. 그래서 천오백만 원으로 시작을 하, 하게 되었죠.
천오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월 매출.
네. 전체 네 가게 월 매출로 따지면 한 이억 오천 되고 연 매출로 따지면 네 개 합쳐서 한 삼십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천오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월 이억 오천에 매출을 올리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게 그렇죠. 전 좀 무식한 편이고 단순한 편이라 가지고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 안에도 무한리필집도 하고 술집도 하고 족발집, 떡볶이, 파스타 뭐 안 해본 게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가보면 상권이 엉망이에요. 막다른 골목인데 될 때까지 한번 해보자. 끊임없이 막 연구하고 시장도 다 다니고 막 블로그로 계속 보고 적고.
그런 상권을 선택해서 들어가신 이유가 있으세요?
자본이 제일 현실적인 자본이 제일 적었고 무모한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냥 내가 노력하고 내가 끊임없이 연구하면 오히려 요즘은 더 찾아오는 재미도 있고 그렇게 비싼 A급 상권을 권리금이나 보증금 월세를 지출하지 않고 비용을 손님들한테 돌려주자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은 그게 하나하나 쌓이다 보니까 자신감으로 변한 거예요.
음.
아마 그 인프라 그 전방에서는 고깃집으로서는 최고 매출이지 않을까라고 저 혼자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부모님 댁이신가요?
네.
예전에 처음에 시작할 때는 부모님에게 도움을 좀 받았다면 지금은 이제 아들로서 부모님에게 도움을 드리는 입장이 됐네요.
아, 네. 그, 그렇죠. 부모님이 진짜 행복해하세요. 그리고 모임 가셨을 때도 가게 막 투어를 이렇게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한테 이 가게도 어, 우리 아들 가게, 이 가게도 우리 아들 가게 막 그렇게 좀 유치한 자랑을 하시곤 합니다.
아들 거 자랑스러우신 거죠, 또 우리 아들.
그렇죠. 와, 진짜 아픈 손가락이었는데 걱정거리 사라지고 또 잘 되니까 상당히 대견해 하세요. 이, 네.
거의 다 온 건가요? 지금 그러면은 건물 통째로 쓰고 계신 거예요?
네네네.
여기 매출이 한 달에
사천에서 오천 사이 정도 나오고 있어요.
사천에서 오천 사이.
네. 그 광고랑 마케팅에서 손님이 와도 제대로 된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면 제 얼굴에 침 뱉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천천히 가고 그리고 손님 한 손님이 한 팀 되고 두 팀이 되고 그냥 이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조급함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회의하는 거 진행 준비하고 있고요.
우리 고깃집 같은 경우 보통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그 세 시간 장사하잖아요. 앞에 시간에 손님이 차 있으면 손님도 인테리어라고
지금 우리 대표님하고 같이 손발 맞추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삼 년 조금 안 된 것 같기는 해요.
그러면 삼 년 동안 보면서 느끼시는 게 좀 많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음, 남들이 봤을 때는 가게도 많이 있으시고 차도 좋은 차 지금 끌고 계시고 하다 보니까 되게 성공한 인생이라 높은 사람으로 평가가 될 수도 있는데 동네 형처럼 대해주시고 서스럼 없이 인간적인 모습으로 다가와 주시는 모습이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저도 장사를 준비하지만은 제 밑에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다고 하면은 저런 모습으로 다가가는 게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되게 좋은 표본으로 다가왔네요.
그쵸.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곧 매장을 인수하셔서 또 사장님이 되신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laughs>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기회를 받은 거죠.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은 좋게 봐주셔가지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또 위에서 이렇게 잘 끌어주시고 아래에서 잘 받쳐주셔서 또 곧 사장님이 되시네요.
그쵸. 음, 네, 그쵸.
이런 서비스 품목이 쉽지 않은데
소소한 것도 차별화를 두고 손님을 좀 세심하게 챙기다 보면은 아무래도 기억이 더 남을 것 같아가지고 좀 더 신경을 쓰고 있어요.
여기도 매장이 있으신 거예요?
네, 여기 이제 인생고기라는 매장입니다. 원래 일품도 그렇고 인생고기도 테이블 열세 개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 손님들한테 다 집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차라리 웨이팅을 세우고 테이블을 줄여가지고 니즈에 집중을 하자, 그런 차원에서 테이블을 과감하게 줄였었죠. 저희 매장 네 군데 다 숙성육을 팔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숙성이 안 된 고기가 있거나 그러면은 솔드 아웃을 해가지고 손님들한테 판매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숙성된 고기를 추천을 드리거나 조기 마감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고기 장인 다우시네요.
<laughs> 아니, 지금이 시작이고 저희는 항상 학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매일 공부하고 있어요.
아.
뭐가 없죠. 다 그냥 그냥 네, 오피스텔 빌라예요.
네, 그냥 빌라, 네. 아까 듣기로는 여기가 매출이 제일 많이 나온다고.
네, 여기가 대장이에요.
지금 보면은 고기를 손질하고 계신 건가요?
네, 지금 고기를 손질하고 있어요.
저희가 십사 일 숙성으로 업체에서 일주일, 가게에서 일주일 숙성하시고 판매한다고 보시면 돼요. 습식 숙성이라고 하는데 한 십이 일 정도? 십이 일 정도 해놓고 이틀은 말려요. 그거는 이제 dry aging.
아, 아, 와.
그래갖고, 그래갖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내일이나 이제 모레 작업을 할 거고요. 이렇게 삼겹살도 다 지금 dry aging 중이에요. 이런 거는 지금 이제 습식 숙성 중이고요. 목살도 손을 날리기 위해서 다 한 십, 네네.
그러면은 십사 일 이후에 꺼내서 손님들에게 내가는 방식인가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지금 진공돼 있는 거는 다 습식 숙성이라 보시면 되고,
여기가 매장에 제일 매출이 잘 나온다고 들었는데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여기 매출도 혹시 공개 가능한가요?
네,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한 달 매출 일억 천인가요?
네, 한 달 매출이 일억 천이고요.
이야,
팔월 달은 일억 천팔백, 구월 달은 일억 칠백.
평균 매출이 다 일억 단위네요.
네, 보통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요 숯이 거의 요즘에 대한민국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다 외국산, 수입산 숯을 쓰거든요.
어,
단가도 몇 배 차이가 나죠. 다 테스트 해봤을 때 최고의 맛을 낼 수 있어서 이 숯을 선택을 했고, 근데 결국은 좋은 물건 쓰고 하면 손님들이 더 잘 알거든요.
음,
그러면 그 손님이 재방문하면은 장사가 잘 돼야지 이런 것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아낄 거는 아끼는 것도 좋지만 맛에 직결되는 거는 과감한 투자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삼겹살도 이렇게 쭉 길잖아요. 근데 맛이 다 다릅니다. 앞, 앞에 꽃삼겹 만약에 이 인분이 나가면 꽃삼겹, 그다음에 중간 삼겹, 끝삼겹 해서 편차 있게 모든 손님들이 다 섞어서 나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삼겹살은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익혔을 때가 제일 맛있고, 목살이나 가브리살 같은 경우는 한 팔십 퍼센트, 항정살도 한 팔십오 퍼센트가 제일 맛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그 촬영에 협조해 주셔가지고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저희
와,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가요?
네, 맞습니다. 화룡점정 볶음밥이라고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아, 이 영상을 보고 오시는 구독자님들에게 혹시 저 서비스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약속드릴게요. 우먼스토리 보고 오시는 손님분들께는 저희 화룡점정 볶음밥을 서비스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역시 통이 아주 그냥 시원하시네요.
네, 네.
매장 하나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창업 비용이 드는지.
정상적인 범주 내에서 창업을 하려고 하면요, 이, 삼억 정도는 생각하고 계십니다. 저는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 있지도 않았을 뿐더러 최저가로 시작하고 핵심 있는 투자를 하고 감안해 줄 수 있는 부분에서는 조금 미흡해도 나머지로 커버를 하자라는 어떤 그런 신념이 있었어요. 지금 육하진 매장 같은 경우도 규모는 칠십 평으로 제일 큰데 칠천 정도로 어, 매장을 만들었고요.
그럼 토탈 네 개의 매장이 한 달에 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시는 거예요?
네. 한 달에 월 매출이 뭐 한 이억 사천에서 이억 오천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어, 이억 사천, 오천.
네네. 최대한 제가 줄일 거 줄이고 투자할 거 투자해서 제가 일을 하지 않고 오토 매장으로 돌렸을 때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남는데, 근데 예전에는 무조건 시장을 돌고 차에다가 빼곡빼곡 실어가지고 제가 배달을 다 각 매장에다 했었는데, 그 시간에 저는 다른 걸 하는 게 더 손님들한테 더 점이 가고 놓치지 않는 부분인 거라고 생각해서 이건 하나의 팁인데, 누구나 그 매장 그 바운더리 안에는 그 대형 마트나 뭐 소규모 마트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 일일이 전화를 해서 배달 반경에 들어간다면 전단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럼 매일 아침에 전단이 와요. 그러면 여기선 콩나물, 여기서는 깻잎, 여기서 상추 뭐 이런 걸 시켜가지고 최저가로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시간을 벌 수가 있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아라고 일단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말은 뒷받침이 있어야 되거든요. 끊임없이 연구하고 저처럼 뭐 아날로그적으로 노트에 수기로 계속 생각날 때마다 적고 준비는 탄탄하게 하면 어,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아예 가능성이 없는 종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촬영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유튜브 촬영 처음 해보는데 상당히 떨렸고요. 많이 부끄럽네요.
<laughs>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시다면.
저는 이렇게 가게 네 군데를 운영을 하면서 뭐 어떤 학원을 다니거나 어떤 연습을 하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정말 맨 땅에 헤딩한 적도 많습니다. 칼을 어떻게 쓰는지, 뭐 도마를 어떻게 쓰는지 아예 기초도 없이 시작했는데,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여러 매체도 있고 학원도 있고 그리고 충분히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많이 연습을 하셔가지고 최대한 실패를 줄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경험담을 소중하게 여겨서 그 경험을 자기 거로 만들어가지고 실행한다면 저처럼 조금 오래 걸리진 않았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하이 퀄리티 된 고기를 맛볼 수 있는 우리 요식업이 더욱더 발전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먼스토리 화이팅!